벌레 물려 가려울 때 십 분 만에 해결하는 방법. 여러분, 벌레 물리면 어떻게 하세요? 긁어요? 아니면 약 바르세요? 그런데 십 분 만에 가려움이 사라지는 방법이 있다면요?
산에서 아카시아 잡목을 정리하다가 벌레에 잔뜩 물렸어요. 목 뒤, 다리, 종아리, 심지어 엉덩이까지. 처음엔 몰랐는데 자고 일어나니 너무 가려운 거예요. 하지만 단 십 분 만에 가려움이 싹 사라졌습니다. 바로 효소의 힘! 뿐만 아니라 가시에 찔린 상처도 다섯 시간 만에 아물었고 통증까지 사라졌어요. 같은 상황에서 다른 사람은 이틀 넘게 고생했다는데 저는 효소 덕분에 금방 나았어요.
도대체 효소가 뭔데 이렇게 효과가 좋을까요? 벌레 물리면 왜 가려울까?
벌레가 피부를 물면 벌레 타액 속의 단백질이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가려움, 붓기, 심한 경우는 알레르기 반응까지 생길 수 있죠. 특히 모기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가려움이 일주일 이상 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가려움을 효소로 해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효소를 활용한 가려움 해결법. 효소는 단백질 분해와 염증 완화를 도와줍니다. 즉, 가려움과 상처를 빠르게 진정시킬 수 있죠.
사용법은 간단해요. 벌레 물린 부위에 이렇게 하세요.
일. 깨끗하게 씻기. 이. 면봉에 효소를 묻혀 톡톡 바르기. 삼. 십 분 후 가려움이 사라지는지 확인. 사. 필요하면 이에서 삼 시간 간격으로 반복.
실제 후기를 보면 효소를 바른 후 십 분 만에 가려움이 사라졌다고 해요. 게다가 가시에 찔린 상처까지 빠르게 회복됐어요. 이유는 효소가 피부 재생을 도와 염증을 조절하기 때문.
벌레 물림 예방법. 가려운 것도 싫지만 아예 벌레에 안 물리는 게 더 중요하겠죠? 벌레 물림을 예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모기 기피제 사용, 긴 옷 착용, 강한 향이 나는 화장품 피하기, 효소를 피부에 미리 바르면 벌레가 덜 달라붙어요.
효소가 필요한 이유.
단순한 가려움 완화뿐 아니라 장 건강까지 챙기면 피부 트러블도 예방할 수 있어요. 실제로 장이 건강하면 면역이 좋아져서 벌레 물림도 덜 붙고 빨리 낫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효소 음용도 함께 하고 있어요.
가려움, 상처 회복, 장 건강까지 챙기는 효소, 여러분도 한번 체험해보세요. 십 분 만에 가려움 사라진 후기 직접 경험해보세요.
개발자로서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나요?
그러며 지구온난화로 많은 해충과 모기 습격은 바깥 생활을 힘들게 해요. 안전하고 빠른 처치가 중요해졌어요. 원액보다도 먹으려고 물에 탄 효소가 더 좋다는 것도 신기한 일이지요.
다음 영상은 벌레 물려 붓고 가려움에 대해서 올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